살고 노원에서 평화통일 시민단체 활동을 하고 있는 이하나라고 합니다. 저희가 매주 토요일마다 여기 경춘선숲길에서 노원 평화통일 배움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길거리 평, 평화와 통일을 말하는 십오 분이라고 짤막한 강연을 하고 있는데, 네, 오늘은 어, 국방비 예산과 우리의 세금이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노원 평화통일 배움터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어, 내년도 우리나라 시작된 거야? 혜진아 하면 돼? 내년도 우리나라 국방비 예산이 오십이조 구천억 원입니다. 우리나라가 예산 중에 국방비 예산이 얼마나 높냐면 지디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구 개국 중에 삼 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십구 개 중에 복지비는 꼴찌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많은 국방비 예산 오십이조 구천억인데 앞으로 오 년 동안 삼백조까지 올리겠다고, 총 삼백조를 쓰겠다고 지금 정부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국방비 예산 이렇게 올려서 그러면 우리나라 국방 강화를 위해서 쓰는 게 좋은 거 아닌가? 그런데 그 국방비가 어디에 쓰이는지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쪽에 태릉 골프장 아시죠? 태릉 골프장. 태릉 골프장에 임대 아파트를 만든다고 지금 노원 주민들도 많이 반대하고 또 아, 그래도 골프장은 없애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이 태릉 골프장이 바로 군 골프장입니다. 군대 전국의 군인들을 위한 골프장이 스물여섯 개나 있습니다. 이 스물여섯 개의 골프장은 군 장성들이 이용하는 곳이고 여기에 우리나라 국방비가 세금이 쓰입니다. 전국에 있는 군대 골프장은 우리나라 세금으로 골프를 치는 비용을 반값에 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골프장을 운영하는 사람들도 퇴역한 군 장성들입니다. 구십, 아, 이천구 년에 조사한 통계에 따르면 골프장 전국의 군 골프장을 지원하는 데만 오 년 동안 오천억 원 넘게 쓰였습니다. 우리나라 국방비 예산이 그런 데 쓰이고 있는 겁니다. 군 장성들, 그런 사람들이 퇴역, 퇴역해서 골프장 사장하면서 돈 버는데 그 골프장에 세금을 깎아주고 골프장 이용비를 깎아주고 그런데 우리나라 국방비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방비 예산이 내년에 오십이조 구천억 원인데 이 중에 삼십 퍼센트, 십사조 원가량은 다 무기를 구입하는 데 쓰입니다. 무기 하나당 몇 조, 몇 천억 원입니다. 이 무기 중은 당연히 대부분이 미국산 무기인데요. 얼마 전에 뉴스 보셨을 겁니다. 우리나라 전작권 전환 안 된다고 미국이 통보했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근데 이 왜 미국 무기를 사는가? 전시작전권 다시 받아내려면 우리나라 군사 무기가 얼마나 보장되어 있는지 검증이 필요하다고 해서 비싼 미국 무기를 사고 있는데 벌써 백오십조 가량을 샀고 앞으로 백조 가량을 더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국 무기를 많이 사지만 결론은 얼마 전에 내려진 것처럼 아직 전시작전권을 줄 때가 안 됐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군대를 이용할 수 있는, 우리나라 군대를 지휘하는 권한이 전시작전권인데 이 권한을 미국이 주니 마니 하면서 미국 무기를 사는 데 쓰라고 하는 겁니다. 국방비 예산 오십이조 구천억 원, 그중에 삼십 퍼센트가량이 미국 무기를 위해 쓰, 구입하는 데 쓰이는데 그거 외에도 미국이 산 무기를 정비하는 비용만 한 해에 칠천억 원 정도가 듭니다. 이렇게 많은 돈을 무기에 직접적으로 주는데 그거 말고 오키나와에 있는 주일 미군 기지에 가는 주일 미군에게도 돈을 한 해에 이미 이천십구 년에만 일본에 있는 미군들한테 백삼십사억 원을 줬습니다. 다 우리 세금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국방비를 많이 쓰는 게 단순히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국방비가 정말 우리나라 평화와 안보를 위해 쓰이고 있는가, 아니면 골프장에서 골프 치는 군, 군 장성들 그리고 미국 무기, 비싼 무기를 사는 데 쓰이고 있는가, 이런 걸 따져보는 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기사 많이 난 방위비 분담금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트럼프가 방위비 분담금을 오조 가까이 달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미국에 직접 주는 현찰입니다. 방위비 분담금은. 이 방위비 분담금을 주고 그 돈에는 뭐까지 포함되어 있냐면 주한미군들이 목욕하는 비용, 주한미군들이 입었던 옷을 빨래하는 비용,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국방예산 그리고 방위비 분담금의 실체입니다. 재난지원금 일 차로 받았을 때 다들 정말 많이 알뜰하게 많이 쓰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 재난지원금이 전 국민에게 주어지지 못했습니다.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주는데 십조 원 정도면 전 국민에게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차 재난지원금은 각 국민들한테 휴대폰 이만 원비 지원하는 걸로 끝났고, 그마저도 만 삼십사 세에서 오십 몇 세까지는 휴대폰비 이만 원도 주지 않았습니다. 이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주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지금 국민의힘 김종인 대표가 뭐라 그랬냐면 국민들이 돈 맛을 알면 안 된다고, 그래서 재난지원금을 현금으로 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주한미군한테는, 미국한테는 그렇게 현금을 퍼다 주는데 주한미군들 목욕하는 데 쓰라고 오키나와의 미군들 왔다 갔다 하라고 돈을 주는데 국민들한테 주는 이만 원이 아까워서 국민들이 돈 맛을 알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게 지금 우리나라 제일 야당 대표가 하는 말입니다.
국방비 오십이조 구천억 원이 얼마나 큰 건지 저희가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나라 통일부 예산 일조 사천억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 평화통일을 위해 쓰이는 일 년에 쓰이는 돈이 일조 사천억 원 정도인데 국방비가 오십이조 구천억 원입니다. 우리나라 여성가족부 예산, 여성들, 청소년들, 가족들 모두를 위해 쓰이는 예산이 일조 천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국방비에 오십이조 구천억 원을 쓰고 있는 겁니다. 평화를 원하면 평화에 돈을 써야 되고 국민을 원하, 국민들이 잘 살기를 원하면 국민들한테 돈을 쓰면 됩니다. 비싼 미군 무기, 그리고 주한미군에게 돈을 직접 주는 게 아니라 국민들의 세금을 국민들을 위한 곳에 써야 한다는 것이 평화 통일을 갈 수 있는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한 길입니다. 우리나라 내년 예산을 곧 십일월 초에 통과를 시키려고 하는데 국방비 예산 오십이조 구천억 원, 지금처럼 코로나로 전 국민이 어려운 시대에 이렇게 얼렁뚱땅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가 무엇까지 하려고 하냐면 우리나라의 항공모함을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항공모함이라고 작은 항공모함을 도입하는데 전체 오조 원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이 돈이면 우리나라 기초수급 이런 분들한테 의료비 전액 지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항공모함은 어쩔 때 쓰는 거냐면 방어하는 데 쓰이는 게 아니라 전투기를 내보내기 위해서, 공격하기 위해서 쓰입니다. 항공모함 하나를 말-, 건조하는 데만 오 년간 이조 원, 이조 원 정도가 든다고 하는데 지금 코로나로 국민들이 이렇게 못 살고 힘들게 당장 내일 먹고 살 돈이 없어서 힘들고 수많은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가게를 닫고 있는데 그런데 재난지원금을 지원하지는 못할 망정 몇십 년 뒤에 어떻게 쓰일지도 모르는 공격무기 항공모함 같은 걸 도입하는 데 돈을 쓰겠다는 것은 정말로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한 것인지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방비, 천문학적인 국방비 오십이조 구천억 원이 그냥 숫자상의 노름이 아니라 국민들을 위해 세금이 쓰일 수 있도록 더 많은 국민들이 관심과 그리고 감시를 해야 합니다. 지금 국회가 열리고 있지만 여야가 지겹게 국회에서 싸웁니다. 지난번에는 재난지원금 줄지 말지로 맨날 싸웠고 지금은 자신들의 정치 문제로 계속 매일 싸우는데 정말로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떻게 살 수 있는지, 이 국방비 몇십조 원이 어떻게 똑바로 쓰이는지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이 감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평화 통일을 염원하는 시민들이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이 구-, 이 세금 문제에 대해서 예산 문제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질 때 정치인들도 더 큰 신경을 쓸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노원에서는 노원 주민투표가 진행 중인데 구에서, 노원구에서 작년에 남은 세금만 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렇게 우리 세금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남고 그 돈이 다시 어떻게 쓰이는지 모르게 흘러가고 있는데 우리가 낸 세금이고 우리의 돈이고 우리를 위해서 써야 한다는 그런 시민들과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더 필요한 때입니다. 노원겨레하나는 평화와 통일을 말하는 단체로 노원에서 평화와 통일을 위해 어떤 정책이 펼쳐져야 되는지, 그리고 노원 주민 여러분과 함께 어떤 지역에서 평화와 통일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계속 노력하고 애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